나라가 이러다가 정폐 위기, 위기에처할것 아니냐 이런 걱정까지 자아냈던 시간들이 그동안 지속되어왔고 지금 그것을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 가시적인 성과 손에 잡히지 않는, 않는다는 것 때문에 여전히 많은 염려를 끼쳐져서 그것있을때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정책을 총괄하는 군영 위원장님께서 말씀주셨던 것처럼. 건드한 진지를 구축하고 있는 세들이 뿌리가 워낙 깊고 단단하고 넓게 퍼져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엄청난 시간과 어마어마한 질통이 다 수반될 것 같다 하는 그런 각오를 좀 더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상은 했지만 실제로 부딪혀 보니까 예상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정황과 분발이 그것이 아주 조직적으로 기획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아주 피부로 실감하고 있습니다. 아, 저같은 사람도 앞장서서 대한민국 정상을 지키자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고 앞장서고 있으나 여전 크게 수없만 많이 쌓여져서 앞으로 어떻게 하치 좋지 않은 민을 토대로 그런 시점입니다. 그런 마음 오늘 함께 하신 많은 애국지사 여러분들 그리고 선배님들 동생들께서 그마음 함께 모으는 자리가 됐으면 좋는 생각을 하고요. 그, 그, 그 일에 제일 앞장서 계신 우리 과올려위리는 여러 이상은 상임위원이이었다 여러 우리 이사님들 우리 한 분에게 감사드리고 또 함께 이 일에 동참해주고 계신 이백여 시민단체 대우 시민단체에도 감사의 말씀입니다. <laughs> 특별히 대우 청의 우리 아기 대표 대장님도 해주셨고 또 우리 좀 전에 인사 말씀 드렸습니다만 이상은 이장께서 건강 때문에 못셨는데 대신 말씀해주신 이국정원장님들로 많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히 이제 그 유상옌 언니께서도 함께 계셨고 우리 대통령실에서 김대남 시기사의 비서관도 함께 계셨는데 이것이 바로 대통령과 우리 우리 어 국민의 지금 함 취하고 있는 방향이라는 것을 함께 힘을 실어 주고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지금 해야 될숙제는 당장 다가오는 내일의 총선입니다. 이 총선에서 이기지 못하면 대한민국 다시 앞꾸로 어, 돌아갈 것이다 하는 그런 어, 절박한 마음 가지고 앞장서서 다시 나라를 세우기 위한 노력을 가일층 어, 배, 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때로 마음에 안들 때도 있고 때로 속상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앞을 향해 전진해 나가고 있다 하는 그런 기대와 또 그런 동지의식을 가지고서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 모든 힘과, 저희 가지고 있던 모든 역량을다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애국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사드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